어머니, 저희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농원은 어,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개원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삼 대째, 그러니까 저희가 주원농원 있잖아요. 그 주원의 중자 원자가 과수원을 조성하신 저희 시아버님 함자예요. 그래서 주원농원이에요. 거의 칠십 년이 된 농장이거든요. 아, 한번 들어가서 보실래요?
네. 네.
아, 요즘 한, 하는 일은 지금 배나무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배가 열려 있어.
네.
이게 이제 봄에 이제 꽃가루를 묻혀서 수정시킨 거거든.
오.
그러면 이제 여기에 하나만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는 작업을 해요, 요새는.
네.
서로 부딪혀갖고 바람 불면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여기 한, 한 뼘 간격으로 하나씩만 남겨놓고 키워야 배가 크고, 여러 개가 달리면은 서로 크느라고 안 클 거 아니야, 다섯 개가. 그 중에 하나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딸, 잘라주는 작업이야.
음.
응.
그럼 저희도 직접 해볼 수 있는 건가요?
네가 장갑 끼고, 장갑. 배나무 밭은 처음 오는 거지.
네, 처음 와봐요.
음. 이렇게 나무 밑에 풀이 있으면은 요 풀 속에는 벌레 같은 게 있거든.
네.
그래서 이, 이 풀에 있는 벌레가 나무 밑에 올라가지 않게 요 과수원 밑에, 나무 밑에 있는 풀들은 다 제거를 해줘. 그러면 여기가 항상 햇볕도 잘 보고 하기 때문에 나무도 이제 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 풀 속에 이렇게 있으면 습기도 차고 거기에 벌레 같은 게 많으면은 이제 그런 벌레들이 나무를 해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래 이렇게 톡 찍으면 돼. 톡 찍어, 톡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것들이 다 잡초인 거예요.
어, 어, 다 잡초야. 그래 나무 밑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면은, 응, 깔끔하게 이제 나무가 관리, 관리하기가 좋거든.
네.
요, 요거 한번 해봐봐.
네.
어.
우와.
팍 찍어야 돼.
진짜요? 세게 찍어도 돼요?
어, 어.
어? 이렇게요?
더, 더 세게.
진짜요?
어, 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laughs> 근데 상아야, 나 좀 도와줘. 이게 맞아? 이건 사람으로 못해. 이거는 절대 못해.
어머니, 친구들이 일 잘할 것 같은가요?
응. 이런, 이 정도 일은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거, 그거는 나중에 떼어. 나무에 붙이고 나서 떼어. 아까 보니까, 어, 어, 여기다가 이렇게 일단 다, 어, 어.
그럼 일단 이거 이거만 떼.
요건 내가, 이거 봐, 옷에 붙, 붙잖아. <laughs> 그러니까, 안 돼. 그러니까 이걸 나무에 걸고 나서 종이를 찢어. 어, 그게 낫겠어. 어, 이거는 옛날에 예찰하기 위해서 이걸 붙여놓으면은, 어, 나방이든 무슨 다른 벌레들이 붙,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 벌레가 어, 제일 많이 번성하고 있구나, 뭐 이런 걸 예, 예찰할 때 필요해 썼던 거거든. 우리 밭에선 썼는데 지금 이게 잡는 용도가 아니라 예찰하는 정도, 예찰하는 용도로 썼었어.
아우, 되게 집착력이 장난 아니네. 어, 어, 어. 나 이제 좀 고수된 듯? 흐이. 고친 것 같아. 됐습니다.
아산에서 배농사를 짓게 되신 계기가 혹시 무엇인가요?
어, 어, 우리 농장은 아까 얘기했듯이 오십팔 년도에 개업해갖고, 어, 나는 여기 또 결혼하고 여기 들어와서 이제 농사를 짓게 된 거지. 이 대째.
주원농원만의 특별한 점이나 자랑거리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음, 우리 주원농원은 그냥 일반 재배가 아닌 유기농 재배로 배를 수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농장은 이천육 년도에 유기농 인증을 받았어. 그게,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 배과수원으로는 최초로, 어, 그해 세 분이서 같이 받았거든. 전국에서 세 분. 그 중에 한 농가야. 그리고 어, 지금 이십 년이 넘게 유기농을 계속 하면서 지금은 이제 많은 고객분들이 알아서 찾아오시는 그런 농가가 됐어.
아산배는 다른 지역 배와 어떤 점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지금 배 생산지 중에서는 요 천안 아산 지역이 제일 많거든. 천안 아산 지역에서, 어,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최적지라는 그런, 음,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모든 작물이 그 최적지에서 자라야 이제 품질이나 맛도 좋아질 수 있거든. 그러니까 현 아산의 그런 이제 최적지이기 때문에 다른 지역 배보다는 훨씬 맛도 그렇지만 품질 면에서도 많이 좋게 나오지.
어, 배를 고를 때 맛있는 배를 고르는 팁이 따로 있나요?
어, 배는 아주 하얗지는 않지만은 그 배에 약간 광택이, 사과처럼 반짝반짝하는 건 아니지만은 딱 보면은 약간, 약간의 광택이 있는 게, 어, 잘 익었기 때문에 배가 더 맛있어. 그리고 배는 수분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수분감이 많아야 사람들이 좋아하거든. 근데 그렇게 맑은 빛을 띠는 게 이 잘 익었기 때문에 과즙이 되게 많아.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지.
어, 오늘 체험 너무 재밌었어요.
만나서 반가웠고, 어, 또 나중에 가을에 배 딸 때 또 한번 체험 또 와봐. 그땐 더 재밌을 거야.
그때 뵙겠습니다.
어, 잘 가. 오늘 수고 많았어.